주띵카와 함께하는 오늘의 인문학 산책, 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밥 잘 안먹으면 키도 안 커? 라는 말이 아이 내면에 미치는 영향. 밥 잘 안먹으면 키도 안 커. 나중에 키 작다고 원망하지 마. 아이의 외모를 언급한 부모의 말이 아이 내면 성장에 최악인 이유. 그러다가 나중에 후회한다. 너 나중에 엄마 아빠한테 왜 그때 더 먹이지 않았냐 라고 원망이나 하지 마라. 지금도 수많은 가정에서 이런 말이 쏟아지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아이의 미래를 걱정하는 마음은 충분히 이해합니다. 내 아이가 나 닮아서 평생 작은 키로 살면 어쩌지? 너무 많이 먹어서 비만이라 걱정이네. 하지만 아이의 외모를 지적하며 키와 몸무게를 언급하는 방식의 말은 결국 아이에게 내면을 파괴하는 상처로 남을 뿐입니다. 이렇게 생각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키가 작은 나는 쓸모가 없는 사람인가? 키가 작고 뱃살이 있는 사람은 결국에는 인생의 패배자인가? 키가 커야 부모님의 관심을 받을 수 있나? 성장하는 시기를 놓치고 싶지 않은 부모의 절실한 마음은 이해하지만 외모를 직접 언급한 말은 이런 부작용을 만들게 되죠. 게다가 밥을 잘 먹지 않는 아이가 부모에게 그런 식의 말을 들었다고 갑자기 식사를 잘하거나 키가 커졌다는 이야기는 별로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부작용만 더욱 심각해지죠. 외적인 부분을 언급하는 방식의 말은 생산적이지 않다는 증거입니다. 그렇다고 이대로 방치할 수도 없는 노릇입니다. 과연 어떤 방식의 말을 들려줘야 할까요? 시각을 조금만 바꾸면 답이 보입니다. 먼저 아이에게 자주 들려주는 이 말을 한번 직접 읽어보며 생각해 보세요. 그렇게 안 먹으니 키가 안 크지. 뱃살 어쩔래? 그럼 친구들도 싫어해. 그게 뭐니? 제발 운동 좀 하자. 저녁에 야식 먹지 말라고 했지? 만약 여러분이 이런 말을 주변 친구나 직장 상사에게 듣는 입장이 되면 어떨까요?
사실 정상적인 관계라면 상상도 할 수 없는 거친 말이죠. 그간 가장 사랑하는 사람에게 그런 말을 습관처럼 듣고 살았던 작은 아이의 마음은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이제부터는 위에 소개한 말을 이렇게 바꿔서 들려주세요. 키를 건강으로 바꿔서 외적인 부분의 언급을 최대한 제외하고 강요를 실천으로 바꿔서 부모 자신의 행동을 말로 전하는 게 이 대화의 포인트입니다. 그렇게 안 먹으니 키가 안 크지. 골고루 잘 먹으면 더 건강해져. 뱃살 어쩔래? 그럼 친구들도 싫어해. 적당히 먹으면 몸도 행복해지지. 그게 뭐니? 제발 운동 좀 하자. 엄마 아빠는 운동을 시작했는데 건강해져서 기분도 좋아지더라. 저녁에 야식 먹지 말라고 했지? 엄마 아빠는 이제 너무 늦은 밤에는 간식을 먹지 않기로 했어. 친구들은 다 키가 큰데 내 아이만 작으면 부모 마음은 괜히 아프고 불안합니다. 자꾸만 작은 키로 살아갈 미래의 어느 순간을 상상하게 되니까요. 그럴수록 현실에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부모가 걱정스러운 눈으로 바라보면 아이는 필요 이상으로 두려워하고 자꾸만 더 움츠러듭니다. 위에 소개한 말을 낭독과 필사로 여러분 안에 담고 필요할 때마다 꺼내서 아이에게 따뜻한 음성으로 들려주세요. 그럼 아이와 여러분 모두 원하는 것을 예쁘게 얻게 될 겁니다. 띵컬킴, 김종원 작가. 김종원, 김종원 작가, 아이키, 5세, 6세, 7세, 8세, 9세, 키, 비만, 야식, 육아, 육아소통, 육아스타그램, 육아일상, 초등, 초등학생, 부모의 말. 아이의 낭송이 이어집니다. 인문학의 대가 김종원 작가님의
하루 한 장 365 내 아이 성장 일력. 공부에는 수많은 이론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필요한 건 이론이 아닌 상상력입니다. 상상력이라는 날개로 날아가서 도착한 곳에서만 나만의 이론을 만날 수 있죠.